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비판을 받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선거의 이 문제점입니다. 그러니까 청와대가 선거에 개입해서 이 민주당 후보의 공약을 개발해준 의혹이 있고, 또 심지어 정부 부처에 야, 민주당 후보를 위해서 공약 좀 내봐 이렇게 했다는 의혹입니다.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뒤 검찰이 이제 전열을 정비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적폐를 수사하는데 이제 발동이 걸린 겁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의 블랙리스트 의혹이 동부지검에서 수사 중이다가 지금 서울중앙지검이 그걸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에는 이 여성가족부와 산업통상자원부에 이어서 법무부에서도 민주당의 선거법 위반 의혹이 터졌습니다. 공교롭게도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방미 중입니다. 미국의 에프비아이, 월드뱅크 등을 방문하면서 지금 미국 법무부와 오늘도 이 범죄 협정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 장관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법무부에서 양심선언이 터졌습니다. 자, 문재인 정권 여성가족부와 통상, 이 산업통상자원부에 이어서 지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민주당의 공약 개발에 관여했다는 양심선언이 나온 겁니다. 자, 이제 검찰의 수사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국민의힘 허은아 대변인은 긴급 입장문을 냈습니다. 이래도 정치보복 운운할 것인가? 자, 무엇보다도 이 없는 죄를 만들어서 정치보복을 하는 것은 물론 자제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물증이 터져나오면서 문재인 전 정권은 지금 비상이 걸렸습니다. 자, 경우에 따라서는 문재인 전 대통령 법적으로는 모르지만 도의적으로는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자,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무엇보다 선거 관리가 엉망이 되면 그 나라의 민주주의는 지탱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자, 문재인 청와대가 문재인의 삼십 년 친구라는 이 송철호 전 울산시장을 위해서 지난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청와대가 직접 이 공약 개발을 해주는 의혹이 있고, 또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경찰까지 동원했다는 의혹으로 지금 재판을 여러 명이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법무부에서조차 이렇게 민주당의 선거법 위반 의혹이 터졌습니다. 민주당 큰일 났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정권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조선일보가 민주당 측이 대선을 앞두고 중앙부처에 대선 공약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청했고 법무부도 이런 요청을 받았으나 법무부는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결론을 내리고 민주당에 자료를 내지 않기로 했다고 단독 보도했습니다. 법무부는 이와 관련 조선에 작년 팔월쯤 민주당 측 인사로부터 이 이십 대 대통령 선거 공약 관련 요청을 받았으나 요청에 따른 자료를 제출한 사실은 없는 것으로 파악된다. 그 밖의 사항에 대해서는 관련 사건 수사 중이라 답변하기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일단 법무부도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일보는 한 걸음 더 나갔습니다. 민주당은 제이십 대 대선을 앞둔 지난해 팔월 법무부의 대선 공약 개발에 필요한 자료를 제출해달라고 요청했으나 법무부는 검토 결과 공무원의 선거관여 금지를 규정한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자료 제출을 거부했다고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밖에 비슷한 시기에 국토교통부 등 다른 주요 부처도 민주당으로부터 대선 공약 개발과 관련한 자, 제, 자료 제출을 요청받았지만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성가족부, 산업부 외에도 법무부, 국토교통부로 다른 부처로 확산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부처, 이번에 거론된 네 개 말고는 이런 요청을 받지 않았을까요? 이게 사실이라면 문재인 정권은 정말 창피한 줄 알아야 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것을 알았다면 범죄입니다. 몰랐다면 무능한 겁니다. 자, 보도를 접한 국민의힘 허은아 수석 대변인이 방금 전 긴급 논평을 냈습니다. 작년 십일월 중앙선관위의 고발에 의해 드러난 여가부 대선 공약 개발 의혹과 판박이인 사건이 여가부뿐만 아니라 다른 정부 부처에서도 전방위적으로 발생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다. 공무원들을 동원해 관권 선거를 자행했다는 의혹이 즐비한데 민주당은 여전히 정치보복, 정치공세 타령을 하며 마치 자신들이 정권의 무자비한 탄압의 피해자인 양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 민주당은 관권선거 의혹조차도 정치보복이라 억지를 부릴 것인가? 검찰의 엄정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자, 이 문제 지금 여성가족부는 당시 차관까지도 소환조사를 받았습니다. 당시 장관도 불가피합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런 일을 지켜보는 국민들, 워낙 지금 많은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만 이제 좀 집중을 할 때입니다. 다른 건 모르지만 민주주의의 기둥인 선거에 이렇게 민주당 정권이 관권 선거를 획책했다는 물증과 정황이 드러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 앞으로 할 일이 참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